안녕하세요, 꼼지락입니다. 오늘은 아이오닉 나인 차량 차박 세팅을 한번 해볼 텐데요. 또 얼만큼 또 차박 세팅이 좋은지, 단점은 또 무엇인지 오늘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. 오늘의 차박 준비물입니다. 아이오닉 나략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차박 매트 기본적으로 있으셔야 되겠죠. 그 다음에 가리개, 차박 가리개는 우리가 저녁에 여기서 좀 뭔가 음식을 먹건 아니면 안에 생활을 하던 뭔가 프라이버시를 가리기 위한 차박 가리개가 필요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평탄화 보드가 중요합니다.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아이오닉 육 인승입니다. 육 인승에는 가운데가 비어있기 때문에 매직보드 특대와 매직보드 대 이렇게 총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한 세트에 두 개씩 두 세트가 들어간다는 거 한번 지금부터 차박 한번 세팅하는 거 보여드릴 텐데요. 일단은 요즘에 너무 편한 거예요. 예전에는 막 내가 뒤에 가서 이렇게 눕히고 막 당기고 해야 되는데 이건 그냥 누르면 되더라고요. R, L 그냥 눌러주면 됩니다. 이거 이렇게 눌러주면은 아주 간단하게 일단 이 상태가 평탄화가 구십 퍼센트 이상 끝나버렸습니다. 이 차량은 풀옵션 차량인 것 같아요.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팔걸이에 안마도 되고 이렇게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컨트롤러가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렇게 시트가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경사도가 상당히 높았어요. 그래서 경사가 높은 차량 같은 경우는 따로 저희가 작업을 해줬어야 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작업을 굳이 안 해도 될 정도의 경사도입니다. 그렇다 해서 경사도가 아예 없느냐? 그건 아니에요. 일반 차량보다 한 이 도에서 삼 도, 많게는 오 도 정도는 좀 더 높습니다. 그렇지만 잠자는 데 크게 지장이 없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상태는 한 백팔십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앞으로 좀 밀어줄 거예요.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면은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, 한 손으로 한 뼘 정도만 이렇게 벌려주시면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뼘 정도만 이렇게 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, 매직보드 두 세트가 들어간다고 했습니다. 이걸 어떻게 배치를 하느냐, 고객마다 좀 취향은 다를 수 있는데 일단 먼저 매직보드 특대를 놓으시는데 이 매직보드 특대를 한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물려서 이렇게 장착해 주시고요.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맞춰 가지고 놓으시면은 딱 맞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매직보드는 이렇게 양쪽에 날개거든요. 그리고 이 벨크로 보시면은 한 일 센티미터 밖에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얇은 벨크로는 저희가 특수 제작해 가지고 따로 맞춘 겁니다. 이게 두꺼우면은 차에 손상이 많이 가요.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얇게 맞춰놔서 그래 크게 손상이 가지 않습니다. 특히 이 부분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밀리지 않아야 되거든요. 딱 장착하시면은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. 이 밀림이 없어야 됩니다. 침대도 마찬가지지만은 평탄화도 밀림이 없어야 됩니다. 그리고 양쪽에 이 사이드는 매직보드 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양쪽을 잡아주셨죠? 그러면 이제 날개가 완전히 다 형성이 됐고요. 꼼지락 차박 매트의 큰 장점이죠. 설치가 이십 초면 됩니다. 이십 초. 이렇게 깔아만 주시면은 간단하게 설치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바로 쉽게 깔 수도 있고 또 당연히 해체할 때도 정말 간단하게 해체할 수 있는 거, 차박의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꼼지락만의 디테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런 디테일들, 보통 일반적으로 차박 매트 사이즈에 맞게 나온다고 해도 이게 좀 많이 안 맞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저희는 일 밀리미터까지 신경 써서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. 디테일하게 맞춤형으로 제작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매직보드와 차박 매트만 있어도 그냥 어디든 여행 가셔도 됩니다. 전국 각각 맛있는 곳은 다 찾아다니셔도 됩니다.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이건 전기차잖아요. 전기차 그냥 너무 좋아요. 다 아시겠지만 여기 전기 온열 매트부터 모든 걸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차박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제가 한번 안에 들어가서 이 차에 또 얼마나 큰 장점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